안녕하세요, 인플아빠입니다. 네이버 블로그를 하는 목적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중에 빠질 수 없는 목적이 바로 돈을 버는 것일 텐데요. 돈을 벌고 싶다는 생각만으로는 돈을 벌 수 없을 겁니다. 좀 더 구체적인 방법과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게 바로 목적 키워드 접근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부산에서 입주 청소를 하시는 분이 블로그를 새로 만들어서 포스팅을 하면 부산 입주 청소라는 키워드를 상위에 노출시킬 수 있을까요? 오랫동안 포스팅한 블로그라면 부산 입주 청소라는 키워드를 무조건 상위에 노출시킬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잡을까요? 오늘 영상의 결론은 첫째, 목적 키워드를 반드시 기록하고 관리해라. 둘째, 각 키워드별 지수를 반드시 확인해라. 셋째, 지수 쌓기 키워드를 함께 발행해라 입니다. 돈이 되는 키워드, 고객을 늘리는 키워드. 지금부터 이야기 시작합니다. 화면 아래쪽 설명란에 서백균아카데미 카페 링크와 오픈 채팅방 링크가 남겨져 있습니다. 함께 좋은 이웃도 되어주고 정보 공유도 하고 함께 성장하기 위해 공부하는 무료 채팅방입니다. 누구라도 언제라도 환영합니다. 돈 내라는 것도 아니고 오셔서 특별히 뭔가를 해야 하는 귀찮은 채팅방도 아닙니다. 조용히 지켜만 보셔도 성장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로 돈을 번다라는 말은 검색 결과에 내 블로그가 상위에 노출된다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현업 연계형 블로그는 네 가지의 체크 포인트를 늘 관리하셔야 합니다. 첫째, 어떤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내 글이 상위에 노출되는가라는 문제와, 둘째, 내 글 중에서 고객을 불러오는 키워드 몇 개를 상위에 노출시키고 있는가, 셋째, 상위에 노출된 내 글들이 얼마 동안 그 위치를 유지하는가, 넷째, 상위에 노출된 키워드마다 어느 정도의 매출을 일으키는가. 이 네 가지 체크 포인트를 어, 감각적으로만 인지하고 있거나 대충의 감으로 관리하시는 것은 어, 내 지갑에 얼마가 있는지를 모르거나 내 통장에 돈이 얼마가 있는지를 모르는 것과 동일합니다. 돈을 벌어주고 고객을 불러오는 목적 키워드 접근 방법. 첫 번째, 돈 버는 내 블로그를 육성하는 방법을 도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블로그 포스팅에 선택할 키워드는 두 종류로 구분하는 개념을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목적 키워드는 어, 내가 잡고 싶거나 잡아야 할 키워드, 즉 고객을 증가시키고 매출을 일으키는 홍보성 키워드입니다. 지수 키워드는 직접적인 홍보 키워드는 아니지만 어, 상당한 정보성을 가지고 있어서 내 블로그의 지수를 빠르게 쌓도록 도와주는 키워드를 말합니다. 현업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가장 취약한 건 지수 쌓기 키워드를 잘 이해하지 못하거나 등한시하거나 귀찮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빙산의 일부가 수면 위로 떠오르기 위해서는 빙산의 대부분이 수면 아래에서 떠받쳐 주듯이 지수 키워드도 같은 맥락으로 이해하셔야 합니다. 네이버 블로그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수가 깡패다. 오래된 블로그는 발로 적어도 다 뜬다.
어, 상당 부분 맞는 이야기입니다. 지수를 쌓는 방법을 줄여서 쉽게 말씀드리면 오래 블로그 활동을 하시고 글을 많이 발행하시면 됩니다. 이게 네이버 블로그 상위 노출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블로그 개설만 하고 방치해놓고 세월만 보내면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글을 많이 발행하라는 말도 아무 글이나 마구잡이로 무성의하게 많이만 발행하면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잠시 후에 지수 쌓기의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지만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의 핵심은 지수를 쌓아야 상위 노출이 쉬워진다 입니다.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지수를 빠르게 쌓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이미지에서 보이듯이 지수를 쌓는 기본적인 원리는 오랜 기간 동안 자주 발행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소위 말하는 최적화 블로그가 되기 위해서 요즘은 기본적인 두 가지 방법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지수가 쌓이는 속도가 두 배, 세 배 혹은 대여섯 배 빨라지는 방법은 정보성 글을 많이 발행하고 글마다 규격과 품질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두 가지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정보성 글이라니 그게 뭔가요? 라는 질문과 규격과 품질은 어떤 뜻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정보성 글은 두 가지로 개념을 잡으셔야 합니다. 첫 번째, 목적 키워드와 관련도가 높은 혹은 블로그 주제와 동일한 범위에 있는 정보성 키워드로 포스팅을 하셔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정보성 키워드가 블로그를 성장시키거나 지수를 빠르게 쌓이게 하거나 방문자를 늘려서 결국 본인이 원하는 키워드를 상위에 노출시키는 밑거름이 된다는 사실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둘째, 후기성 글이라는 의미는 어, 정보성 키워드, 홍보성 키워드를 막론하고 업체가 작성한 홍보성 글처럼 보이는 작성법을 버리고 마치 고객의 후기처럼 글을 작성하는 방법을 익히셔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 규격과 품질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규격은 양적인 최소의 규격을 의미합니다. 적당한 타이틀 글자 수, 적당한 본문 글자 수, 적당한 이미지 수와 동영상, 그리고 적당한 태그 지정과 본문 내 반복되는 키워드의 종류와 수 등을 말합니다. 적당하다는 기준이 참 애매모호합니다. 딱 몇 자, 몇 장이라고 단정지어서 말씀드리면 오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당한 규격의 기준은 키워드마다 각각 조금씩 다르다고 보셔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지수 쌓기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목적 키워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모든 업종, 뭐 모든 카테고리를 어, 예로 들 수는 없기 때문에 오늘은 입주 청소 업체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지역은 부산으로 가정하겠습니다. 현업 키워드는 어, 전국 키워드와 지역 키워드로 나누어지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지역 키워드를 우선 오늘 예로 들고 대표 키워드를 잡아야 하는 업종의 예는 어, 또 다른 영상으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미지에서 보이듯이 입주 청소 업체가 상위 노출을 시켜야 하는 키워드는 대략 열 개 정도입니다. 물론 예로 드는 업체는 뭐 특수청소, 공장청소, 화재청소 등으로 확장하지 않은 입주청소 전문 업체로 가정한 경우의 목적 키워드입니다. 부산의 경우 목적 키워드는 열 개, 지역은 십육 개 구군, 이백오 개의 읍면동으로 나눠집니다. 부산 입주청소, 부산 청소업체, 부산 이사청소, 부산 청소, 부산 아파트 청소 등 일 차적으로 열 개의 키워드가 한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부산 해운대구 입주 청소, 부산 해운대구 청소업체, 부산 해운대구 이사 청소 등 목적 키워드 열 개에 열여섯 개의 구를 곱하면 이 차적으로 백육십 개의 목적 키워드가 보이게 됩니다. 부산 해운대구 우동 입주 청소, 부산 해운대구 반여동 입주 청소, 부산 해운대구 반송동 청소 용역 등 동단위를 목적 키워드로 조합하면 이론적으로는 목적 키워드 십육 곱하기 이백오 개의 읍면동, 즉 삼천이백팔십 개의 삼 차 키워드가 조합됩니다. 물론 이 중에서 공단이나 뭐 농촌지역, 번화가 등을 제외하면 뭐 서른 개, 마흔 개 정도의 읍면동 키워드가 남게 될 겁니다. 부산 현장 사정을 어 제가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읍면동 기준 서른다섯 개 정도의 키워드만 어 제가 한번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미지에서 보이듯이 부산 입주 청소 업체가 포스팅할 수 있는 혹은 포스팅해야 하는 키워드는 수백 개가 넘습니다. 물론 현실적으로는 더 줄어들게 될 겁니다. 유효 키워드가 몇 개인지를 현지 상황에 맞게 잘 골라내는 작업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작업은 지역 기반 현업의 경우 머리로만 감각적으로 알고 있는 것보다 목적 키워드와 지역 세분화 키워드를 정리하고 조합하고 발굴하고 조회하고 기록하고 분류하는 작업을 통해서 체계적인 관리를 습관으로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지역 기반의 현업 블로그는 방문자보다 구매 전환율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조회수가 영 또는 십, 이십이라도 포스팅해야 하는 경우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위와 같은 키워드 분류 작업이 끝났다면 각 키워드들의 포스팅 순서를 정하셔야 합니다. 현장 다녀온 김에 포스팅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잘못된 방법이라고 할 수는 없는 뭐 현실적인 이유가 있지만 그것보다 좀 더 체계적인 접근을 하시는 게 장기적인 관점에서라면 훨씬 효율적일 겁니다. 포스팅 순서입니다. 일 단계 키워드 추출, 이 단계 기본 정보 조회, 삼 단계 실검 분석, 사 단계 규격 품질. 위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준비와 분석이 끝났다면 포스팅을 발행하시면 됩니다. 간단해 보여도 꽤나 까다롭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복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쉬워지는 순간이 오실 겁니다. 오늘 영상의 결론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현업 블로그가 돈을 벌고 싶다면 첫째, 목적 키워드를 반드시 기록하고 관리해라. 둘째, 각 키워드별 지수를 확인해라. 셋째, 지수 쌓기 키워드를 함께 발행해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